자료로 쓸 수, 자료로 쓸 수 있도록 더, 더 뒷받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함으로써 직원분들의 업무 부담이 얼마
현재로서는 좀 어려운 실정이 있습니다.
있어요. 그런 것들까지 좀 체크 좀 해 반영한 그런 사례나 아니면은
시장 밑으로 되어져 있어요.
네.
업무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를 좀 잘 받으시는지 모르겠지만
어, 이번 정부에서 의사 과학자들을 의사 과학자를 배출하기 위한 어떤 사업들
이런 기사를 접했거든요. 혹시 이게 사실인가요? 작년에 이제 많이 좀 이슈화되고 문제가 많이
이조 이천오백칠십삼억 원으로
이조 이천오백
수치화된 게 없다라고 하면 사실상 이것이 그렇게 구체적으로 예방책의 하나로
자율방범대 협력에 대한 방안 같은 걸 초소, 이 초소를 어떻게
나와 있으니까 좀 이해가 힘든데 어떤 건지 좀 설명. 약간 에이아이 기술을 좀 활용해가지고 좀 업무
세종시에서는 이제 행복청이 기본적으로는 업무를 맡고 여러 가지가 조금 더 부족하다고 느껴서
이런 검토를 할 때 의회
효과가 있는 것이고 또
뭐 좀 중복되는 질문이긴 한데 조금
거고 관리돈도 있겠지만 아까 이제 보면 세종청, 세종남부서.
예.